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한 절씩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말할 때 말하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은 무슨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은 무슨 설교할 것 같아요? 어버이 설교하죠. 자, 여기 꽃을 다른 사람도 있고 안 다른 사람도 있어요. 누구에게 꽃을 달아주었을까요? 아, 꽃 달은 거 부러우세요? <laughs> 부러울 것도 없어요. 세월이 지나가면은 달아드릴 거예요. 자, 어떤 노부부가 이제 여행을 떠났어요. 국도를 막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음식점이 있어도 점심 식사로 이제 식당에 들어갔어요. 그 식사를 했어요. 다시 이제 차를 몰고 또 이제 계속 길을 가는 거예요. 한참 가다가 할머니가 무릎을 치면서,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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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경을 두고 왔어요. 식당에 안경을 두고 왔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이놈의 할망구가 정신머리를 어디 두고 사느냐는 거예요. 아니, 정신머리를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지 세상에 이렇게 이까지 와가지고 다시 돌아가면은 이 기름 비싼데 얼마나 이게 소비가 되고 얼마나 이게 낭비를 하느냐 그러면서 막 계속 계속 막 이렇게 할머니를 그냥 계속 비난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시 되돌아오는 거예요. 한참 이제 되돌아와가지고 이제 그 가까이 가까이 식당 가까이 오려고 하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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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라던 게 사그라드는 거예요. 아니, 끝까지 계속 해야 될 텐데 이상하다. 아니, 여기까지 그칠 양반이 아닌데, 아, 점점 그쳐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식당에 도착했어요. 문을 떡 내려가서 나가려고 하니까, 할멈, 내 모자도 거기 같이 가져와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자, 미국의 작가 가운데 월터 방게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자기 아들하고 이렇게 같이 경험한 것을 책으로 썼어요. 그 아들이 매튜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만화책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만화책을 너무 좋아해가 도서관에 가서 이렇게 만화책을 빌려가지고 보다가 그 만화책을 훔쳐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빠가 그 얘를 잘 타일러 가지고 이제 그 도서관에 갖다 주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도서관에 갖다 주고 아주 얘가 아주 도서관에서 혼이 나가지고 이렇게 돌아왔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또 훔쳐왔어요. 그래서 아빠가 얘는 그냥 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서재에 불러가지고는 아주 종아리를 피가 나도록 때렸어요. 그러면서 깊이 생각하고 있어. 그리고 아빠는 딴 방에 가가지고 막 때리고 나서 아빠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엉엉 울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얘가 만화책을 안 훔쳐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상하다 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야, 아빠가 때린 거 많이 아팠지? 엄마는 그 아빠가 매를 들어가지고 얘가 만화책을 안 훔쳐오는 걸로 이렇게 알았거든요. 근데 이 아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 아빠가 우는 소리를 듣고 자기가 아빠 마음을 알았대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만화책을 훔치지 않게 됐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사람은요, 이렇게 그 나이가 들어가면서 아버지에 대한 상, 부모에 대한 상이 달라진다고 이렇게 그 기록하고 있어요. 저는 그 우리 부모님이 정말 착하신 분들이었어요. 저도 착하잖아요, 그죠? 아주 착한 분이었어요. 너무 착하신 분들이고 남한테 절대로 폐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분들이었어요. 아주 부지런하게 애들한테 그 고생을 안 시키게 하기 위해서 부모님이 정말 아주 부지런하게 열심히 일하고 사셨던 그런 부모님이시거든요. 자, 보통 그 애들이 네 살 때는 자기 부모는 전지전능하다 이렇게 생각한대요. 우리 아빠는 힘도 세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열두 살이 되게 되면 우리 아빠는 아는 게 별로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열네 살쯤 되면은 이제 아빠가 엄마가 생각하는 건 다 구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이가 스물한 살 되면은 우리 아빠는 꼴통품이다 이렇게 생각한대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스물다섯 살쯤 되면은 우리 아빠는 뭐 조금 아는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나이가 서른 살이 되어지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게 될 때 아빠랑 상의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겨지게 된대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오십이 되게 되면 아빠는 훌륭하신 분이었다 이렇게 그 생각을 하게 되고, 육십이 넘어가면은 부모님은 나보다 더 훌륭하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부모님에 대한 상이 어떤 상이 있으세요? 부모님을 이렇게 그 평가할 때 높이 평가하는 사람들은 본인도 높이 평가되는 거예요. 부모님을 격하시키는 사람은 자기도 격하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 뿌리예요? 부모의 뿌리잖아요. 부모님을 격하하는 사람은 자기도 격하되는 거, 부모님을 높여드리는 사람은 자기도 높아지게 된다는 그 얘기예요. 저는 여, 여러분 이런 얘기 들었을 거예요. 나이 드신 아버지와 아들이 이제 집 앞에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참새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연세 드신 아버지가 저게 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참새예요 대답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조금 있다가 참새 한 마리가 날아오니까 저게 뭐냐 물었어요. 그 아들이 참새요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 다음에 또 조금 있다가 저게 뭐냐 그러니까 참새라니까요. 아니 몇 번 말이야 알아들어요. 왜 자꾸 그러세요? 참새가 이해가 안 돼요. 그 아버지가 무안을 당해가지고 조용히 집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셔가지고 뭐 노트를 하나 꺼내가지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노트를 펴가지고 아들한테 읽어주는 거예요. 옛날 이 아들이 어렸을 때의 일기를 적어놓은 거예요. 똑같이 아빠랑 아들이 앉아가지고 그 아들이 어렸을 때에 아빠 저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참새란다 그러면서 안아주었어요. 근데 그렇게 묻기를 스물한 번을 물었어요. 그때마다 아빠는 참새란다 그러면서 안아주고 조금도 화가 나지 않았다 이렇게 일기를 써놓은 거예요. 나는 그때마다 이 아들을 안아주었고 조금도 화가 나지 않고 사랑스러웠다. 그 아들이 거기에서 통곡을 하고 울게 됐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됐거든요. 얼마 전에 티비에서 전에 보니까 이런 그 장면이 나오는 걸 제가 봤어요. 거기 신동엽이가 이제 그, 어, 마이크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여러 이제 그 이 뭐 개그맨인가 이영자는 제가 알아요. 이영자 거기 앉아 있고 다른 뭐 이렇게 여러 뭐 이렇게 그 이 개그맨인지 뭐 이렇게 앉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문제아가 있는 애를 이제 그 부모가 뭐 이것저것 하다가 안 되니까 방송국에 신청해가지고 이 아들의 마음을 좀 열게 하기 위해서 그 아들이 아들, 딸 남매가 있는데 아들이 일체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부모한테 말 안 해요. 그래서 부모가 이렇게 각자 맞벌이 하다 보니까 너무 바쁘게 살아왔어요. 그 자녀들한테 관심이 별로 관심을 줄 수 있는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들이 부모하고 아예 완전 담을 쌓고 일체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가 어떻게 하든지 시간을 내가지고 일박 이일 여행도 갔다 왔어요. 근데 여전히 뭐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방송국에 신청을 해가지고 그 방송국의 도움을 이렇게 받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신동엽이가 그 아이한테 물어요. 왜 말을 하지 않고 그렇게 지냈느냐고. 근데 얘가 말 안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의 엄마한테 얘기해요. 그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아이고 뭐 우리는 이렇게 뭐 바쁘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자녀한테 이렇게 관심을 줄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박 이일 여행도 갔다 오고 했는데 그게 별로 효과가 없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아빠한테 물었어요. 아빠한테 물었더니 이 아빠가 무능해서 제대로 아이들 좀 잘 다른 아이들처럼 이렇게 뒷바라지를 못 해줘가지고 제 탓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빠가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막 흐느껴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송국이 이상해졌어요. 조용한 분위기가 아주 침체해지고 아주 이상해지게 됐어요. 그리고 한참 아빠가 우는데 뭐 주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아들이 그 영자가 물어요. 아빠가 저렇게 우는데 너 잘못 없니? 그러니까 그 아들이 제 탓이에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제서야 마문을 열고 제 탓이라고 하면서 제가 잘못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그 마문을 열고 그 이 대화가 되어진 이런 광경을 제가 봤습니다. 자, 우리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게 하고 있습니다. 어, 마틴 루터는 자기 아버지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를 생각하고 있던 이 생각이 하나님 아버지를 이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마틴 루터는 자기 아버지가 너무 무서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도 진노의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신약에 오면은 예수님께서 탕자 비유를 말씀해요. 거기 보면은 탕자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신 것을 가리키고 있어요. 탕자의 아버지가 좋은 아버지예요, 나쁜 아버지예요? 좋은 아버지예요.
하나님은 정말 좋은 하나님이에요. 좋은 하나님 아버지예요. 언제나 나를 도우시려고 하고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려고 하는 이런 하나님 아버지예요. 이런 아버지, 좋은 아버지예요. 근데 저는 탕자의 비유를 읽으면서 이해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그 아들이 못돼 먹은 아들이에요. 못돼 먹은 아들이 아버지가 시퍼렇게 아직 살아계시는데 죽을 때 유산을 줄 수 있는 거지, 시퍼렇게 살아있는 그 아버지한테 돈 내놓으라는 거예요. 자기한테 돌아올 상속을 미리 달라는 거예요. 돈으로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이런 자식이 돈 달라 그러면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이 돈을 줘요. 아니, 이 자식이 돈 주면 뻔하게 집을 뛰쳐나갈 거고, 아, 돈 주게 되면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이렇게 다 써버릴 거 다 알고 있어, 아버지가요. 그러면 돈을 안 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안 나갈 거 아니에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돈을 다 줘요. 아니, 뻔히 나가서 이렇게 못된 짓 하고 돈 다 까먹을 알면서 그 아버지가 돈을 왜 주냐 이 말이에요. 근데 아버지는 돈이 대수가 아니다. 이 자식한테 이렇게 돈을 줘서라도 나가서 돈을 다 까먹는 한이 있더라도 인간이 되어가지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게 그게 아버지예요. 착한 사람이 되어가지고 돌아오는 거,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제대로 된 인간이 되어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아버지 이렇게 부르기를 그 아버지는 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돈을 나가면은 다 허랑방탕 쓸 걸 알지만 아버지는 그냥 돈을 준 거예요. 그 아버지 기대한 대로 이 아들이 또 허랑방탕하게 돈을 다 쓰고 거지가 돼가지고 돌아오는 거예요. 아버지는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놀랍게 이런 아들을 마중 나가요. 그러면서 나가서 영접하고 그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 돌아온다고 하면서 잃었다가 얻은 아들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반겨주고 잔치를 베풀고 옷을 바꿔줘 입고 바꿔 입히고 이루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예요. 이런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구약에 아까 우리가 성경을 읽은 탕자의 아버지가 나오고 있어요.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다윗도 탕자의 아버지예요. 다윗은 이새의 아들로서 양치기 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사울 왕에게 발탁되어 장군이 됐어요. 이 장군이 돼가지고 충성을 다하다 보니까 인기가 올라가게 됐어요. 이 사울 왕이 시기해가지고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 다윗이 광야로 도망을 쳐가지고 오랜 고생을 하면서 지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유대 나라의 왕이 됐습니다. 그 왕이 돼가지고 얼마 안 있다가 아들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 아들이 누구예요? 압살롬이에요. 셋째 아들이에요. 셋째 아들이지만 지금 첫째, 둘째는 다 죽었어요. 그럼 이 자식이 맏아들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면 지가 그냥 왕이 되는 거예요. 아, 그걸 못 참아가지고 그 아버지를 죽이고 지가 왕이 되겠다는 거예요. 이런 패륜 자식이 어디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 아버지 다윗 왕이 피난을 가게 돼요. 피난을 갔는데 이제 다윗의 편에 있던 사람과 다윗의 이제 군사들과 저 압살롬 아들 편에 있는 군사들이 서로 전쟁이 붙어지게 됐어요, 이게. 저 아버지는 그러면서 계속 피난을 가면서 군사들에게 내 아들을 너그럽게 대해 주시오, 내 아들을 좀 봐주시오. 계속해서 묻기를 내 아들 평안하냐, 내 아들 평안하냐. 아니 모든 사람이 다 저는 나쁜 자식이고 왼수고 이런 이런 그 이 무지막지한 이런 놈이 죽어야 마땅한데 그 아버지는 그렇지 않는 거예요. 그 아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내 아들 평안하냐 묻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전쟁을 하다 보니까 이 압살롬이 이렇게 나귀를 타고 가다가 머리가, 머리가, 머리칼이 아주 길어요. 아주 인물도 잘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주 그 압살롬을 좋아해요. 인기도 있어요. 그래서 지가 악당들하고 합쳐가지고 아버지를 몰아내고 죽이고 지가 왕이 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이제 전쟁이 벌어졌어요. 근데 이게 가다가 이 압살롬이 나무에 머리가 걸렸어요, 이게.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자랑거리 됐는데 머리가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걸 다윗의 장군이 가가지고 찔러가지고 죽었어요, 압살롬이. 죽이고 나서 다윗에가 보고를 못해요. 왜? 그 아들을 죽이지 말고 너그러이 대해달라 그랬거든요. 아니, 그 아들을 계속해서 묻는 거예요. 전쟁 중에서도 내 아들 평안하냐? 내 아들 평안하냐? 내 아들 별일 없냐? 계속 묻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은 계속 피난을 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하느냐 하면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된 모든 게 이게 하나님 뜻 안에서 이와 같은 일들이 있다고 다윗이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은 자기가 밧세바를 범하고 밧세바의 남편을 저 전쟁 앞마당에 내보내가지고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게 만들었거든요. 그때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지적을 했어요. 당신의 집에 칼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윗은 이게 마음에 깊이 박히게 됐어요. 이와 같이 형제간의 칼부림이 일어나는 것도 내 죄 때문이다. 내가 죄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일이 있게 된 것이다. 그리고 아들이 이렇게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 것도 이것도 내 죄 때문이다. 저 아들 잘못 없다는 거예요. 내가 잘못해서 내가 좋지 못한 걸 보이고 잘못된 본을 보여가지고 오늘 이 지경이 되었노라고 그렇게 하면 자기를 자책하는 거예요. 압살롬을 피해가지고 도망을 가는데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돌을 던지고 먼지를 피우면서 저주받을 자여 그러면서 다윗을 저주하는 거예요. 그때 옆에 있는 용사가 저놈을 가서 목을 잘라오겠습니다. 관둬라. 하나님께서 저것도 시켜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거다. 냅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도망을 가는 거예요. 자, 다윗은 어려서부터 전쟁을 많이 한 아주 그 싸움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단한 이런 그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든지 이 거기서 전쟁을 맞붙어 가지고 저쪽 이 압살롬의 진영을 다 전멸시킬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중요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아들이 폐륜아가 되고 이렇게 잘못된 것은 이 아비 탓이라는 거예요. 제 탓이 아니라는 거예요. 쟤도 피해자라는 거예요. 나 때문에 내가 죄를 지어가지고 내가 잘못해가지고 이런 모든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좋지 못한 걸 보고 좋지 못한 꼴을 보고 이 아들이 이렇게 되었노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집 아들이 집을 가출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너무 안타깝고 해서 목사님 찾아와 기도 좀 해주세요. 기도를 부탁했어요. 근데 이 아들은 공부도 하기 싫고 매일 들락거리고 집을 나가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뭐 좀 이렇게 아들한테 한마디 할 법도 한데 절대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 이 남편 하는 게 더 미운 거예요, 이게. 아내, 아내는 자기는 지금 아들이 집을 나가서 발을 동동 구르고 지금 이렇게 근심, 근심 걱정이 가득한데 남편이 아들 집 나갔다 그러니까 그랬구만. 그래 또 나중에 또 들어왔다 그러니까 그랬구만. 아유, 아버지가 이게 뭐 이웃 아버지도 아니고 이게 그 아무 말도 이렇게 그 하지 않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아버지가 저는 속이 더 썩는 거예요. 왜 속이 더 썩느냐? 옛날 자기 모습을 아들이 그대로 하고 있거든, 이게.
옛날 자기가 아버지 속썩이고 집을 가출하고 이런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아들이 어쩌면 그렇게 똑같이 닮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걸 자기가 생각하게 되네. 가슴이 미어 터지는 거예요. 이 아들, 아버지가 잘못해가지고 이게 이 아들이 이 지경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걸 그 아버지가 알게 된 거예요. 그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 자기가 그렇게 했으니까 과거에. 다윗은 얼마든지 아들을 죽일 수 있어요. 안 죽이는 거예요. 아들 죽인 아버지로서 남고 싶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고 지가 왕이 됐다. 세상이 어떻게 그 말하겠어요? 저런 천하의 이 불효자식이 이 왕이 됐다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 세상에 조롱거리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이 죄를 짓게 만드는 그런 아버지가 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피난을 가는 거예요. 공자가 자기 제자 가운데 증자라는 증자가 있어요. 증자는 아주 효자라고 소문이 났어요. 그 증자의 친구가 와가지고 증자가 이렇게 효도를 하더라 그러면서 이렇게 공자한테 와서 얘기를 했어요. 공자가 다 듣고 난 다음에 그놈은 불효자식이다. 효자 좋아하고 있다. 그놈을 당장 데려와라. 그래서 증자를 데려왔어요. 무슨 사건이냐면 이제 증자가 자기 아버지랑 같이 참외밭을 매고 있었어요. 그 참외밭을 매다가 참외 뿌리를 잘라버렸어요. 그 아버지가 아니 참외밭 매라 그랬지 뿌리를 자르라 그런 거 아니거든. 이 자식이 이게 저게대로 일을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 그래가지고 막 두드려 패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성이 안 풀려가 저쪽에 몽둥이가 있는데 저쪽에 몽둥이 가지러 가가지고 몽둥이를 가져와가지고 얼마나 패는지 애가 실신해버렸어요. 증자가 실신했어요. 그런데 증자는 뭐 두드려 맞아도 자기 할 말이 없어. 왜냐면 자기 잘못했거든. 그래서 다 맞고 나서 실신하고 나서 깨가지고 아버지를 위로하려고 자기가 거문고를 탔어요. 그래서 이 얘기를 이제 공자한테 해준 거예요. 해줬더니 공자가 노발대발한 거예요. 데려와가지고 공자를, 공자가 증자를 데려와가지고 앉혀놓고 옛날에 순임금이 있었는데 중국에 있었어요. 그분이 아주 효자였다는 거예요. 그분이 아주 효자였는데 아버지가 이 잘못했을 때에 몽둥이를 저쪽에 가지러 가면 냅다 도망을 쳤다는 거예요. 이게 효자다 이놈아. 아버지가 아들을 때려가지고 아버지의 마음이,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을 그렇게 아프게 해드리는 거, 이게 불효자식이라는 거예요. 아니 증자가 저쪽에 아버지가 몽둥이 가지고 갈 때 냅다 삼십육 개 주랭랑을 쳐야지 왜 때리세요? 그리고 아버지를 나쁜 아버지로 만드느냐 이 얘기예요. 이게 나쁜 아버지라는 거예요. 저도 어릴 때 아버지가 조금 잘못해가지고 때리려고 하면 냅다 도망을 쳤어요. 안 맞았어요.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아, 성질 날 때, 아, 몽, 몽둥이로 때릴 수 있는 거거든요. 냅다 도망을 쳐야 돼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저녁 때 되면 다 그런 마음 없어져요. 그때 집에 싹 들어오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승자는 도망을 안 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나쁜 아버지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느냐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게 이게 효자다. 그 얘기예요. 다윗이 왜 여기서 떠났느냐? 안 떠나도 돼요. 얼마든지 거기에서 다윗이 같은 장, 장수들하고 같이 합쳐가지고 싸울 수 있었어요. 근데 다윗이 떠나는 거예요. 왜 떠나느냐? 아들이 아버지를 죽였다, 이런 소문이 나가지고 천하의 이 죄인 아들로 만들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아버지 죽인 그 아들, 그 아들이 왕이 됐다 한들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겠어요? 그런 아들로 만들고 싶지 않았던 게 다윗이에요. 반대로 아들을 거기서 아버, 아버지가 아버지 손으로 죽여봐요. 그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피난을 가게 된 거예요. 피난을 가면서도 계속해서 내 아들이 평안하냐, 내 아들이 평안하냐. 그때라도 이 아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늦게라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그 아버지는 간절히 바랬던 거예요. 오늘 말씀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다 들으니라. 내 아들을 너그러이 대해달라는 거예요. 너그러이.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마음. 오늘 우리가 부모님의 마음을 뭐 우리가 뭐 용돈 드려야 되지요. 그 다음에 뭐 여행도 시켜드리고, 뭐 그 다음에 또 좋은 옷도 사드리고 정말 중요해요. 더 중요한 거는 부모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 드릴 줄 아는 모두가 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도에 가, 인도네시아의 그 수마트라 섬이 있는데 거기에 몰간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거기 가가지고 이제 선교사로 일하게 되는데, 아니 거기 가서 여러 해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원주민에게 복음이 전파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산 위에 올라가서 두 주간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 금식하고 이제 몸이 약해가지고 내려왔는데, 아, 집에 오니까 아내가 초죽음이 돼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딸이 열병으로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이렇게 피곤하게 내려왔는데 또 밤새도록 기도한 거예요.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새벽에 음성을 들려주는 거예요. 니는 네 딸이 죽어가는 게 그렇게 마음이 아프냐?
나는 병과 죄로 인하여 사탄에게 매여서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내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아느냐, 이런 음성을 하나님께 들려주는 거예요. 그때 이 목사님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와가지고 자기 아내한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걸 그대로 얘기해 줬어요. 얘기해 주고 그러면서 기도했어요. 이제는 작은 민족 큰 민족 할 것 없이 모든 민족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 딸을 이제 손을 갖다 얹어보니까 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딸이 깊이 잠든 거예요. 깨끗하게 난 거예요. 여러분, 부모의 마음을 알아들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들이는 거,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 이게 진정한 효자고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어버이 주일에 우리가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부모님을 높이 공경할 줄 아는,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